오늘 말씀은 기적은 선한 의지가 꺾이지 않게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을 품고 좋은 마음을 품고 뭔가 하려고 할 때, 근데 그게 벽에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추석 시즌이기도 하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성인의 날 등등 해서 우리나라 기념일들이 많으니까 선물을 하려고 한단 말이지요. 선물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고마움과 감사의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 사람과 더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것 아니겠어요? 근데 선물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고민하며 뭘 선물할까 하고 선물을 하잖아요. 근데 기껏 그렇게 선물했는데 받는 사람의 반응이 아니 뭐 이딴 걸 줬어 라고 한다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 학부 시절인데 학부 시절에 교회에 이제 봉사를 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교육전도사 혹은 간사 이렇게 봉사를 하게 되는데 후배하고 같이 갔어요. 후배하고 같이. 제가 4학년 때이고 후배가 3학년 때인 것 같은데 교회를 가서 이제 봉사를 하고 그러는데 후배가 거기 있는 선생님들한테 이러는 거예요. 한 교회에서 봉사한 지 6개월쯤 지난 다음에 선생님들한테 그러는 거예요. 토요일에 몇 분 계셨는데, 아, 선생님 그런 거 있잖아요. 넥타이 막 날아가지 않게 꼭 꼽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게 내가 없어가지고 이런 게 좀 불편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선생님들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이렇게 해서 불편해요 그러는 건 사달라는 얘기잖아요. 사달라는 얘기를 인데 근데 사실 부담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몇 주 지난 뒤에 거기 선생님들 한 5분 계셨는데 5분 선생님 가운데 4분이 넥타이하고 넥타이 핀을 사주신 거예요. 그걸 듣고 부담을 느껴서 제가 그걸 본 다음부터 내가 목사가 되면 난 넥타이 안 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넥타이 안 맵니다. 이 복장이 감리교 예배서에 나와 있는 목사의 복장이에요. 예배를 집례하도록 하는 예배서 맨 뒤에 목사의 복장이라는 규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하면서 이제 목회자 셔츠를 하면서부터 안수 받은 다음부터 할 수 있었거든요. 안수 받은 다음부터 했는데 그래서 저는 목회하는 동안 넥타이를 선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딱 2번 받았는데 그 2번 받은 걸로 이제 결혼식장에서 넥타이 맸는데, 그러니까 감사한 건 목사님한테 뭘 해줘야 되지 고민을 안 하는 것 같아서 감사하고 부담을 주지 않아서 감사하고. 여러분, 선물이라는 것 자체가 내 마음의 표현인데 그 선물이 어떤 것, 어떠냐, 그 선물의 물건, 그걸 가지고 그 마음을 평가한다면 얼마나 속이 상하는 일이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이겠습니까?
선물 정도면 괜찮지만 거룩한 일, 선한 일, 의로운 일, 착한 일을 하려고 하는데 문제를 만나게 되면 의지가 꺾이지요. 선한 일을 하는데 뭔가 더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착한 일을 하는데 오히려 더 많은 박해를 받습니다. 그러면 의지가 꺾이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바울 사도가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선한 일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쳐주었습니다. 주님의 명령인 복음을 전했고 병자에게 유익이 되도록 귀신을 내쫓아 주었습니다. 오늘 18절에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이 나왔어요. 귀신 들려서 미친 척하고, 아니 제정신이 아니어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제대로 못 맺었단 말이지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보셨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의 눈은 일반 눈과 다릅니다. 그 눈을 보면 같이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 여인과 누가 관계를 맺었겠어요? 친구도 없고 아무도 없고 외로웠을 것 아니겠어요? 귀신 들린 것에서 나왔어요. 해방을 입었단 말이죠. 눈이 제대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 바울에게 감사라든지 그런 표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히려 바울은 사람들에게 고발당했고 찢기고 매를 맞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22에서 24절을 보면 무리가 일찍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우더니. 선한 일을 했는데 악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왜 일어났는가? 사실 바울이 전한 것 그것 때문이 아니라 이 여인과 관련된 사람들이 돈벌이가 없어졌기 때문에 화가 나서 그런 거란 말이죠. 오늘 19절에 보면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그리고 누명을 씌우지요. 귀신 들린 여인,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는가? 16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모습으로 하면 무당이죠. 신접한 무당. 신접한 무당인데, 근데 문제는 이 무당이 무당의 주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마 서로서로 권리를 주장했겠죠. 어떤 사람은 이 여인에게서 이 여인이 받은 돈의 권리, 번 돈의 권리 가운데 50% 내 거야 라고 말하는 주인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주인은 30%, 어떤 주인은 10%, 막 이런 식이었을 거란 말이죠. 여러 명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 명이 주인이에요. 여러분, 노예 제도를 생각하면 그 노예 인생이 얼마나 힘겹고 아플까라고 생각합니다만, 그 노예만 하더라도 주인이 한 사람이잖아요. 그 주인이 한 사람인데 이 노예를 힘겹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자기의 주인이었던 그 주인의 노예인데 그 아들의 노예이기도 하고 그 딸의 노예이기도 하고 정말 주인이 많은 거예요. 그럼 미치지요. 이 여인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나아갔는데 그냥 바울과 실라가 이 여인을 따로 불러서 조용한 곳에서 아무도 못 보는 데서 야, 너 나를 이렇게 괴롭혀 하면서 그 귀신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고 그 여인과 바울과 실라만 아는 일이 아니에요. 회당에서, 아니 거리에서 계속 쫓아다니니까 그 자리에서 그랬단 말이죠. 사람들이 다 보았어요. 여러분, 신기가 떨어진 무당에게 찾아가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신기가 떨어진 점치는 사람에게 찾아가지 않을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돈벌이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의 주인들이 함께 합세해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생각할 건 바울과 실라가 이 여인에게서 귀신을 내쫓을 때 무엇으로 내쫓았느냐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내쫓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존재 그 자체로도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과 구원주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존재를 넘어서 그 이름에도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전 미문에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울 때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 그가 일어났어요. 이름만으로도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부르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름만으로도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내 이름으로 구하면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응답돼서 우리에게 주는, 우리에게 얻어지는 것이 뭐냐? 기쁨으로 충만하다 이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가 그 능력을 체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언제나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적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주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어떤 문제를 남았을 때 예수여 하십시오. 그럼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로부터 이어져 온 지금도 여전히 기도하는 가장 강력한 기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입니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럼 그 말 한마디에 능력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회식 목사님과의 일화가 그겁니다. 우회식 목사님이 미국 유학을 가셨는데 물론 영문학과를 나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 공부하는 영어와 현장에서 영어는 다르잖아요. 가서 공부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영문학과 신학 영어는 다른지라 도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레포트를 써야 되는데 알 수도 없고 방법도 없고, 그래서 우회식 목사님이 한 일이 기도했다는 겁니다. 예수님 알려주세요. 유학하게 한 분도 예수님인데 예수님 알려주세요 그랬는데 그 기도하고 며칠 지나서 정말 특별히 다른 거 공부하지 않았는데 영어의 모든 단어들이 기억나더라는 거예요. 입이 트이고 논문, 소논문도 쓰고, 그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 유학 온 유학생들 있잖아요. 한국인 유학생들. 그 학생들의 레포트를 손봐줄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공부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목사님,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꼭 가르쳐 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체험하면 삶이 달라져요. 그걸 체험하고 아는 사람들, 경험한 사람들은 삶을 다르게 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계속 의심과 방황 속에서 걱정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여인에게 들어있던 귀신 내쫓았어요.
근데 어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여인이 이제 어떻게 사나? 그 여인이 이제 어떻게 살지? 그 여인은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이 주인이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주인인 그 여인을 점치게 해서 그 여인이 벌어준 돈을 자기들이 챙겼단 말이죠. 그 여인이 종으로서 가치 있거나 필요한 유일한 이유는 점치는 거예요. 점을 쳐야 주인들이 봐줍니다. 점을 쳐야 쓸모 있는 거예요. 점을 쳐야 그 여인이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점을 못 쳐요. 귀신 나갔으니까. 돈벌이를 못합니다. 그럼 그 주인들이 어떻게 할까요? 쓸모가 없어진 종인데 어떻게 할까? 팔아버릴 수도 있겠지요. 더 험한 데로. 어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귀신 들린 채로 주인 돈벌이 해주도록 놔뒀다면 적어도 주인에게 박해받진 않을 텐데. 귀신 들린 상태니까 주인들이 그 여인을 그래도 두려워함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귀신 들렸으니까. 미래를 알고 미래를 점치는 여인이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 두려움도 사라질 거고, 여인에겐 귀신 나간 게 오히려 형벌 같을 텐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정말 중요한 가치를 물질과 돈에 많이 팔아 먹기도 합니다. 이 여인은 귀신 들린 채로 살면서 사람답게 못 살았을 거예요. 누가 그의 친구가 되겠습니까? 어떤 날은 점치러 온 사람들이 많아서 돈을 많이 벌면 주인들이 조금 더 맛있는 걸 줄 수는 있겠지요. 어떤 날은 돈을 덜 벌면 매를 맞았을 수도 있고 학대를 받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사람답지 못한 삶, 그게 여인에게 진짜 좋은 걸까요? 돈을 벌고 쓸모가 있으니 그게 더 낫지요. 과연 그럴까요? 돈을 벌지 못하고 그 주인들에게 쓸모는 없어졌지만 그러나 여인이 사람으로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과연 무의미한 일인가?
여러분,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돈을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람 다워야지요. 사람이, 특별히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 다워야지요. 믿는 사람 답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내 아빠인데 염려하지 않는 거잖아요. 걱정하지 않는 거잖아요. 낙심하지 않는 거잖아요. 믿는 사람 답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여 주셨으니까 나도 그 사랑으로 사랑해 주는 거잖아요. 용납해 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을 혹시 누군가 미움의 대상이 있다면 그 사람이 정말 죽일 만큼 미운 일을 했어요, 나한테? 그거 아니잖아요. 정말 원수 같냐 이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셨는데, 네 원수라 할지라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셨는데, 내가 지금 미움을 품고 있는 그 대상이 원수 같냐 이거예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럼 품어야지. 믿는 사람인데. 근데 우리가 그런 걸 못합니다. 왜요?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인간다움, 사람다움, 믿는 사람다움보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돈, 물질 이걸 더 기준을 삼으니까 그 여인에게 귀신 나가는 것보다 차라리 귀신 들린 채로 돈 벌고 사는 게 낫지요. 이게 우리의 속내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그 여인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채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귀신이 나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인생이 참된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귀신을 내쫓을 때 다른 이름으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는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환경과 조건에 굴복하지 않고 선과 의를 이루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당장의 힘겨움이 아니라, 아니 설사 힘겨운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옳은 일을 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른 일을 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용서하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왜요? 그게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뉴스를 볼 때마다 정말 끔찍하잖아요. 이러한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마지막 보루 아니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희망 아니겠습니까? 그런 예수 믿는 우리도 세상 풍조를 따라간다면 이 시대의 희망이, 소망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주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기적을 행했고 그 모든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겪게 된 일은 옥에 갇히는 거잖아요. 옥에 갇혔어요. 매도 맞았습니다. 발에 착고도 채워졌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억울했을까? 억울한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그 억울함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힘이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예수 이름으로 명했더니 귀신이 나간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기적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찾아가도록 하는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기적을 보았어요. 그러니까 옥에 갇혔을 때도 바울이 할 수 있는 게 기도와 찬양입니다. 억울해요. 못 살겠어요. 아니, 내가 이렇게 주님께 헌신했는데, 내가 이렇게 주께 충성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면서 한탄한 게 아닙니다. 기도하며 감사의 찬양을 했습니다. 그게 기적을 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6장 25절 보십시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매를 맞고 발에 착고가 채운 사람이 저 한편에서 기도하는 거에 그 기도 소리를 들었어요. 거기에 옥에 갇힌 모두가 말이죠. 거기에는 모두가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하나님을 부여잡게 합니다. 그러니 우리 삶에 기적을 체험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이 기적을 한 번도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언컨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적을 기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 체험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일상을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이 무너지고 의지가 무너지고 꺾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보시요. 여러분이 만일 집을 이사하게 됐다 생각해 보세요. 저도 집을 이사 참 많이 해봐서 아는데 집 구하는 거 어렵잖아요. 집 이사가 마음대로 되든가요? 내가 발품 팔아서 이른바 공인중개사를 잘 찾아다니면 좋은 집을 얻게 됩니까? 아니요. 그건 때가 맞아야 되고 나에게 돈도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이 맞아야만 가능해지는 일이 아니겠어요? 그 때를 누가 만드십니까? 내가 할 수 있어요? 나 못합니다. 나는 집을 나가야 되는데 내가 가야 될 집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시간이 안 맞아요. 그러면 그 집 못 가요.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그거 누가 하셔요? 하나님의 도우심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을 잘 관리해서 건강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잘 관리해서 건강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압니다. 겪어봤잖아요. 코로나19. 온 세계를 강타한 전염병이 들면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사는 거 다 하나님께서 돌보셨기 때문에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때로 기도했을 때 그때 하나님 건강하게 하셨습니다. 병든 가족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잖아요. 하나님 다시 일어나서 내 발로 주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하나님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 의사의 손길이에요? 아니요, 주님의 도우심입니다. 위기 상황에도 사고의 상황에도 내 가족도 내 자녀도 내 부모도 모두가 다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돌보셨음을 기억해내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다 그런 체험을 한 사람들이에요. 다 그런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만나는 문제 앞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맞아. 하나님 그렇게도 그때도 도우셨지. 맞아. 그때 그런 기적이 있었지.
감옥에 갇혔으나 예수 이름의 능력을 보았기에 바울과 실라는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다른 기적이 나타납니다. 밤중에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의 챙게 풀어졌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가 갇힌 옥문만 열린 게 아니에요. 온 감옥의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그러자 간수장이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잖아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그러지 말라고, 우리 모두 다 여기 있다고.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양 소리를 들었던 그 안에 있는 모든 죄수들이 은혜를 받고 아무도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 옥에 갇혀있던 죄수들이 선량한 죄수들만 있었겠어요? 살인, 강도, 흉악범들도 있었겠죠. 사기친 사람도 있었겠죠. 얼마나 땡큐의 감옥문이 열렸으니까. 그러나 아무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게 기적이에요. 여러분, 내가 이미 내 삶에 보았던 기적을 의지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오늘 내 삶에 그리고 내일의 내 삶에 새로운 기적이 펼쳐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적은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의지, 선을 이루려고 하는 의지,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의지를 꺾지 않습니다. 꺾이지 않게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의 기적을 떠올리시고 내가 오늘 경험한 기적을 잊지 마시고 잃어버리지 마시고 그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주님의 손길 안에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담긴 기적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병마를 이기며 추락하여 떨어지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예수 이름의 기적, 믿음의 기적을 봄을 통해 참된 생명, 선을 향한 의지가 꺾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혼이 우선이며 우리의 생명이 중요하며 우리 믿음의 사는 길이 가장 소중함을 고백하며 이를 지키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